그래서 이 학력 리스크가 있다면 점수를 만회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? 제일 먼저 이 경영진 역량을 좀 봅니다. 그래서 동업종 경험 수준이라던가 지식 수준, 뭐 기술 이해도, 기술 인력 관리, 뭐 경영 관리 능력, 기술 경영 전략, 평가 지표를 잘 받기 위해서 이 학력이 좋지 않아도 경력이나 팀 역량으로도 충분히 대처가 가능합니다. 두 번째로는 이제 기술성입니다. 이 기술 개발 전담 조직, 그리고 기술 인력, 기술 개발 및 수상 실적, 그리고 지식재산권 등 이 보유 현황, 그리고 이 연구개발 투자, 이 항목들을 보면 이 기업부설연구소나 이 연구개발 전담부서, 그리고 벤처기업 인증, 또 어떤 특허 같은 것들을 좀 준비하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, 이런 생각이 드시죠. 어, 내가 사업을 하고자 하는 그 제품이나 서비스의 어떤 기술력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좀 표시를 해주고요. 그리고 시장에 있는 제품 대비 저렴하거나 뭐 성능이 좋거나 편리하거나 시장에 없는 제품이거나 이런 내용들, 제품에 대한 차별성을 명확히 하는 사업 계획서를 준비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